지금 마취가 아직 덜 풀려서 이상하긴 한데 전 너무 좋은 효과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원장님 시술 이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 혹시 어떤 분이 신경 쓰이는 부분이 따로 있어요?
일단 얼굴이 여기 나비존이라고 해야 되나?
네, 네, 네,
여기가 제일 좀 사진 찍거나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돌리거나 그래도 얼굴에 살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늙어 보인다 해야 되나?
네, 네, 네. 일단은 간단히 얘기 드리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지만 이제 얼굴에 비대칭감이 약간 있다, 그쵸?
아, 맞아요.
그래서 약간 오른쪽이 조금 더 이렇게 꺼져 있는 부분이 조금 있어 보이고, 거울 한번 보시면 조금 전에 얘기했던 나비존이라고도 얘기하고요, 인디안 라인이라고도 하는데 요렇게, 예, 그리고 살짝 옆볼 요렇게 크게는 요렇게 세 선으로 나이가 들면 내지는 다이어트를 하면 요렇게가 좀 꺼집니다.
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꺼지게 되면 반대로 얘기하면 좀 나이 들어 보이고 살이 조금 없어서 이런 부분을 조금 이제 보충해서 이제 필요한 거는 볼륨을 채우는 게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볼륨을 채우면 이제 방법이 중요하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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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크게는 이제 두 종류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
음.
첫 번째는 필러, 두 번째는 요즘 많이 하는 이제 콜라겐 생성 주사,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필러 같은 경우에 있어서의 장점은 가성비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
네.
이물질이 살짝 들어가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꺼진 데를 살짝 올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쨌건 얘네들이 이제 이물질 덩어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단차가 생긴다든지, 그리고 되게 드물지만 얘네들이 이제 이동을 한다든지, 여기에 넣어놓은 게 이동을 해서 모양이 망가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게 되겠죠.
음.
이제 콜라겐 생성주사의 장점은 자연스러움에 있어서의 완성도가 조금 더 높고요.
음.
그리고 시술 자체의 안정성이 더 높다라고 보면 됩니다. 필러와 비교해 봤었을 때 콜라겐 생성주사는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말 그대로 이렇게 채워지는 시술이다, 내 새살이 채워진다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편할 것 같고, 대표적인 게 이제 스컬트라라든지 이제 주베룩 볼륨이라고 하는 성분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필러는 대략적으로 한 번 하면 한 번 한 걸로 거의 탁 모양이 잡히는 건데, 콜라겐 생성주사는 얘네들이 조금 이렇게 한 세 번에 걸쳐서 약간 쌓아나가는 거다라는 거는 조금 참고는 하셔야 됩니다.
네. 아. 네.
아시겠죠?
네.
혹시 요거 말고나 방금 요거 관련해서 뭐 또 궁금하신 건 없으세요?
제가 얼굴에 살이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근데 턱살은 조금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이런 걸 턱살 없애고 싶은데 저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턱살을?
네. 네.
일단은 턱살은 사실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살짝은 있죠, 그렇죠? 그래서 턱살을 줄이는데 그냥 가장 좋다라고 하면, 효과만 본다라고 하면 브이올렛이라고 주사 치료제가 있거든요.
브이올렛? 네.
그리고 이제 조금 뭐 더해서 얘기를 드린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염증 반응을 약간 유발하면서 뭐 콜라겐 합성 이런 것도 되기 때문에 피부도 약간 조금 조여줍니다. 처진 살에 있어서는 되게 효과적인 치료제인데, 하나만 한다라고 하면 요즘은 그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, 거기에 이제 뭐 리프팅 레이저를 통해서 조금 더 이제 부가적으로 약간 효과를 좀 더 시너지를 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여기는 면적을 조금 줄여서 여기는 면적이 조금 상대적으로 넓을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가 전체적으로 약간 이제 볼륨이 채워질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크게 봐서는 약간 어려 보이고 조금은 얼굴이 이제 입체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세련돼 보이실 거고, 얼굴의 균형감도 조금은 더 맞아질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중간 점검으로 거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느낌하고 요 느낌하고 좀 차이가 느껴지세요?
네. 여기 팔자가 진짜 티가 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쥬베룩 시술 받았습니다. 일단은 원장님께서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안심이 됐고요. 지금 마취가 아직 덜 풀려서 이상하긴 한데 전 너무 좋은 효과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저같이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께 추천을 할 생각입니다. 저같이 얼굴에 살이 없어서 고민이신 분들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꼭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원장님 시술 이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